식감이 너무.
이거를 딱 먹으면서 아까 선배님 얘기처럼 골뱅이 무침이 생각이 나.
음.
그죠?
어, 어, 어.
그래?
야채가 있고 양념도 그렇고.
어, 그러니까. 내가 너의 어!
소면을 넣을 건데
아.
어.
그 소면과 가장 가까울 수 있는 면을 찾았어요.
어?
곰탕면이라고.
아스페 곰탕면.
면이 가늘거든요.
어, 야, 그런가 이게?
음.
음,
살짝 가네요.
아, 좀
음.
가늘어요.
가늘어, 맞아, 맞아.
어.
자, 이거를 여기 찬물을 받아왔어요.
아, 그래.
아, 탱탱하게 또.
음.
아, 자, 넘길게요. 들어가.
우, 꼬들꼬들해졌다 이제.
찰랑찰랑 찬물로 제가 탱탱하게 면발을 만들어준 다음에
괜찮아, 괜찮아.
네. 어, 이렇게 매콤한 거 먹을 때는 소면 같은 게 좀 땡겨요.
어.
이렇게 부을게요.
부어, 부어, 부어. 부어, 부어, 부어. 아우.
아, 이거 너무
어, 됐나? 됐.
저거 한 컵 부어 먹어도 먹겠다.
아, 비빔국수잖아요.
슬슬슬슬슬. 아, 비빔국수네.
바로. 제첩 비빔국수.
야. 야.
야, 이거 백 퍼센트, 와.
야.
바바바 별미죠.
야, 이건 진짜 충격 비주얼이다.
오히려 국수보다 이런 면이 나올 수도 있어.
어우.
꼬들꼬들한 약간 라면 면발이
아.
비주얼 폭풍인데 이거.
또 지가 먼저 먹겠지?
요렇게 해서 잠깐이잖아요.
잠깐!
한 입만 안 해.
그 잠깐!
잠깐 잠깐이에요.
잠깐! 한 젓갈만! 한 입, 한 입만!
아.
아,
왜 여기서 밥에서 하지 그냥.
밥에서 써야지.
더 이상, 더 이상 놓치다가는 안 되겠더라고.
밥에서 했었어야지.
야, 또 있니? 라면 또 있니?
없어.
내놔.
큰 욕심 부리지 마, 진짜.
그래,
내놔.
이러지 마.
욕심내지 마.
내놔.
흥분하지 마, 일단.
내놔, 알았어, 내놔. 비비는 건 나도 할 줄 알아.
아, 이 형.
아, 진짜 맛있겠다.
아, 이 형 여기서 들어올 줄은 몰랐네.
에이, 거짓말 하지 마.
아, 이게 안 들어가, 형.
에이, 욕심 부리지 마. 그러다가 다 쏟는다니까.
아, 하지 마, 진짜 이게.
에이, 그러지 마.
이러지 마, 진짜. 왜 그래? 아니, 그게 왜, 아니, 내려놓고 얘기해, 형이.
아니야.
조용히 좀 해라. 시끄러워 죽겠다.
아니, 이거 너무하잖아.
아니, 정말. 아.
아니, 너무한 거 오바야.
아, 야, 이거 왜 한 번에 들리지, 이거? 아. 요 뒤에 뭐가 나올 줄 알고 이거 먹는 거야, 지금.
아.
취소해도 돼요, 한 입만.
뒤, 뒤는 없어.
야, 이 형 반 가져가.
오!
오! 오!
아.
카메라가 저쪽에 있었기에 망정이지 이쪽에서 봤을 때는 야, 정말 형 야하다, 야해.